아이들의 등굣길을 즐겁게 해주고자 시작된 프로젝트. 3년에 걸쳐 완성된 벽화마을로 투어 코스가 되었습니다. 밤실은 야은길재 선생이 낙향하여 후학을 양성한 곳입니다. 길을 따라 걷다 보면 야은길재 선생의 이야기를 만날 수 있습니다. 이곳에 있는 야은사 충효당에 길재 선생의 신주와 영정을 봉안하고 있는데요. 이곳을 들려보는 것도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벽화를 따라서 마을 안으로 들어서면 집집마다 자신만의 색깔을 나타냅니다. 특별해 보이진 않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 늘 그리운 풍경입니다. 큰 기대를 가지고 보는 것보다 자원봉사자들의 손으로 그려진 그림들을 우리의 마음으로 느꼈으면 합니다. 터벅터벅 걸으며 작은 즐거움을 느껴봅니다. 밤실마을의 벽화들의 가치를 매기는 것이 아니라 이 마을 자체가 작품이 됩니다. 그림 속에 담긴 풍경은 우리 아버지의 모습이자 나의 모습이고 우리 어머니의 추억이자 나의 추억이 됩니다. 당신의 추억을 만날 수 있는 곳, 밤실 벽화마을입니다.